Hi. Good evening, afternoon, こんばんは, さよなら. 감사합니다. 태봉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곧 겨울을 대비하여서 배트맨 버프, 제가 직접 제작한 버프인데요. 귀가 하나 돼지귀, 돼지귀가 돼버렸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laughs> 아, 이제 좀 사네. 원래 배트맨이랑 어울리는 게. 나는 배트맨, 원래 배트맨은 배달맨이었다. 명언을 남기셨지. 자, 아, 보자 보자. 오늘은 먹방 무엇인가? 손이 콸콸콸 들어간다. 오늘의 먹방은 동파에서 공세온 홍어, 홍어 삼합이다. 홍어 삼합, 홍어 삼합 먹어본 사람은 많이 알 것이다. 처음 먹으면 냄새가 콸콸, 머리가 콸콸. 암모니아 향 때문에 적응이 안 되지만은 먹으면 먹을수록 새콤달콤, 달콤새콤. 하, 신난다 신난다. 예, 생활의 달인 안 보면서 요 정도 어떻게 보십니까? 요 정도 개인기 연습 안 하고. 어이씨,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관심 없어 형. 그냥 얘기나 해. 뭘 얘기나 해요. 세컨나 만들어줘. 뭐 뭔 얘기야 이거 지금. 아, 녹음 잘못했어. 세컨? 내 바이크 세컨는 저기 에스씨알 백십이고요. 첫째는 포르자 삼백이에요. 두 아들놈을 키우느라고 힘듭니다. 아닌가? 포르자 여잔가? 하여튼 그래요. 바이크 자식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키우느라고 힘들어요. 맨날 자식 걱정해, 유지비 걱정해. 속썩인 법이 없어. 말을 안 하니까. <laughs> 예, 부품값은 법, 법니다. 부품값 없어가지고 오토바이 다시 대판 일이 없도록 제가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 내 자식 새끼 어디서 팔린 거 싫거든. 뭐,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오토바이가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책임을 져야지. 응? 아니 근데 자기야, 자기야.
응?
아니, 배달을 갔는데
응.
딱 이십 분을 콜을 하면 딱 이십 분을 딱 맞춰주는 사람들은 왜 그런 거야?
응?
그러니까 시간이 이십 분에 이제 이십 분 대기 타잖아.
어.
음식 나올 시간.
응.
그럼 이십 분에 맞춰서 딱 맞춰줘. 일부러 눈치 보면서 좀 빨리 빼줄 수 있는데 신경전을 벌이는 거지.
음.
우리 집은 이십 분 만에 와라 이건데.
시간을 딱 그렇게 맞춘다고?
어!
그럼 그 집 잡을 땐 딱 맞춰갖고 가.
아니 딱 그런 집들은 기사들이 싫어하더라고. 융통성이 없으니까.
그 얘기를 해.
근데 어떻게 딱딱 맞춰가. 우리도 빨리 들어가면 빨리 들어갈 수 있잖아. 십 분 일찍.
응.
그럼 오히려 눈치 주는 거지. 왜 일찍 왔어요? 이십 분인데.
아, 되게 고지식하구만.
아니 이게 대부분, 대부분 장사 처음 하는 사람이 그래.
아,
그거를 그럼 본인이 밀리잖아?
음.
이십 분 콜이잖아? 본인이 그 시간에 못 빼.
그러면 몰라서 그럴 수 있으니까 일찍 주셔도 됩니다. 그래.
일찍 주셔도 됩니다. 딱 맞춘다니까.
응. 이십 분 딱이네.
아니 그러면 이래. 저희 집은 폴짝폴짝 이십 분 만에 조리가 되니까요. 그렇게 아세요. 이러고 끝내.
음. 뭘, 뭘 그런 맞추지 마.
아니 월급 삼백도 못 주면서 배달대행 쓰면서 왜 곤조는 곤조는 다 부리고 그래? 얼척 없이. 그래서 오늘 내가 주소를 자기가 그랬잖아. 주소 틀린 알바들이 있다고. 어? 오늘 또 틀렸어. 그러니까 래미안 일 단지인데, 아니 래미안 일 단지 동부센트레빌인데 래미안 일 단지로 찍은 거야. 어?
응.
동부센트레빌 다시 가야 되잖아. 바쁜데.
응.
그래서 전화를 또 했지. 아, 알바생님, 알바생님이라 그랬어. 그래서 님자를 붙여줘야 된다며. 누구가 그러더라. 꼭 기사님 뭘, 뭐 누가 붙여달래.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알바님이라고 그러고 알바, 알바 생, 생.
아무튼 그래 웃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요 저기 동부 저기 알바생, 아, 알바생님이 저기 일 단지 띄우셨는데 그거 일 단지라고 손님은 얘기 안 하고 동부센트레빌 일 단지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손님은 실수가 없어요. 아, 말 길지 않, 않게 할게요. 일단은 저기 제가 이따가 가서 삼천 원 받을게요 이랬어. 그랬더니 예? 이러더라고. 아, 일단 끊으세요. 끊었어. 근데 이제 사장님은 그런 거지.
삼천 원 받을게요가 아니라
아니, 어, 그냥 거기서 쪼붙이지 말고 그 업체에서 한 콜을 더 띄워달라고 하면 되잖아.
응, 그러든가.
어. 뭐 그거 복잡하게 가서 삼천 더 앵벌이 하듯이 받으면 기분도 나쁘고 서로.
응.
그 알바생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빨리 위험해.
그러니까 같은 말에 삼천 원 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아예 그냥 한 콜을 그쪽이 실수니까 한 콜을 더 띄워주면 어떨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제일 낫다.
응, 그래. 아, 그래. 아, 그렇지.
<laughs> 아 그래. 그거야. 가는 거야. 그랬다고요. <laughs> 그랬든지 말든지 그러지 마라. 그거. 이거 블루투스 다 바로 끈다. <laughs> 끄든지 말든지. 아기는 배달을 싫어해. 배달을 싫어하고.
그랬을 때는 이제 그 거기 실수하는 애 가서 딱 그래야지. 다음에 실수하시면은 부과되고 그 주셔야 되니까 실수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자기 취지도 맞듯이 그거를 자꾸 넘어가면은 애가 자꾸 실수를 해 그 시간에.
응. 그러니까.
그럼 저 나 말고 다른 기사 또 그래.
아니 그런 애가 실수하는 애가 또 계속 하겠지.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실수도 안 하는 애들은 안 해.
다음에 이렇게 실수하시면은 돈 물어주셔야 되니까 좀 정확하게 해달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삼천 원이 궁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알바하면 정, 정신을 차려야지. 그 요즘 인터넷 못하는 애들이 어딨어. 그러니까 확인을 안 하는 거. 두 번 확인을 해야 돼 주소를. 특히 일 단지는
아유, 애들 그냥 초짜 됐다 써가지고 그래.
땜빵식으로.
그냥 새로 들어온 애 그냥 얼벌벌 해갖고 그냥.
아마 그렇겠지 뭐.
어리버리 고단수야.
응. 싼 맛에 그냥 최저임금 쓰니까 그런 거지.
쌈마이야.
어, 고기 너무 뻣뻣하다. 아유, 그냥 삶아야지 좀. 아유.
아이고, 홍어가 괜찮아서 괜찮아. 홍어만 먹어도 맛있구만. 홍어 삼합 어때요? 혀 내밀지 마라. <laughs> 미쳤구나. I'm Batman. 다음엔 중식 배달과 배달 대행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요. 중식이 편한가, 배달 대행이 좋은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요즘 중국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저기 배달 대행 쪽으로 많이 바꾸시거든요. 실차가. 근데 중국집 월급이 적진 않아요. 이제 거의 사백 선인데 실장급은 삼백팔십, 아무리 초짜에도 삼백오십. 밥 주지, 오토바이 주지, 숙식 제공도 되지.
배달?
아니, 중국집
음식 빼는 거?
중식 배달.
아유.
근데 많이들 대행으로 옮기시더라고. 뭐 기부스한 것 같아. 오늘은 뭐 안 터져줘? 아이고, 어떻게 뭐 맨날 터져? 맨날 터질 수는 없는 거야. <laughs> 제가 노래 불러드릴까? <laughs> 됐고, 세컨드나 만들어. 아니, 세컨드 에스씨알 탔으면 됐잖아. 그런 건 없는 거야. 이 세상 살아가는 이 짧은 순간에도. 자, 김종석. 오늘 하루 행복하기, 주말엔 약속이 없어서 잠만 자. 약속도 못해. 난 맨날 싱글이니까. 아, 싱글 그런 말 하지 마. 누구 디스하지 마. 아, 싱글이 어때서? 싱글 침대 엄청 좋습니다. 싱글은 편해요. 혼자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저도 싱글 된 지 오래였으나 <laughs> 더블이 되고 싶었습니다. <laughs> 인연을 만나시면 됩니다. 안전운전, 아니, 안전운전 하십시오. 언년아. 짜잔, 짠, 추노. 장혁입니다, 장혁.
어, 해가지고.
똥대가리가 낄라 그래. <laughs> 그만 써먹어요.
예, 상당히 나라가 배고픕니다. 예, 일본 주제 안 됩니다. 나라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Why not? Bye bye. Goodbye.